지금 fx가 2차 함수인데 x제곱 빼기 6x 플러스 8. 이거 t가 양의 실수예요. T가 양의 실수입니다. 근데 이때 fx는 t, t의 서로 다른 실근 중 작은 근이 gt, 큰 근이 ht야. 그죠? 이때 3 gt의 제곱 빼기 gt 곱하기 ht는 0을 만족시키는 t 중 최대값이 large m, 최소값이 small m입니다. 이때 2 f large m 곱하기 f small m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은 아까 해석했다시피 양이 어떻게 돼요? 일단 요거 해석하면은 x제곱 빼기 6x 플러스 8 빼기 t는 0, 이거의 두 근이 gt랑 ht죠. 그리고 ht가 항상 더 큰 쪽인 거죠, 그렇지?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요걸 해석을 하면은 gt로 바꾸면 3gt 빼기 ht 이게 0이니까 이거는 gt가 0이거나 혹은 ht가 3gt이거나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쵸? 이거는 근데 이게 문제가 아까 근과 계수의 관계가 아니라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해석으로 가는 게 나았지, 그치? 그래서 해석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1번 케이스는 해석이 어떻게 돼요? 결국 여기에 근 중 하나가 0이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리고 0보다 큰 근이 하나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쵸? 그런 게 가능하냐 이건데 x는 0을 대입해보세요. 그러면은 8 빼기 t가 0이야. 그러니까 t가 8이 되는 건데 실제로 t가 8이 들어가면은 근이 0하고 6 나오기 때문에 가능하지, 그치? 그래서 t가 8이 가능. 이게 가능하고요. 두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는 결국은 지금 큰 근이 작은 근의 3배여야 되잖아, 그치? 그쵸? 그러면은 두 근이 알파하고 3알파가 돼야 되고 알파가 양근이 돼야 되죠, 그쵸? 이렇게 해야 이게 되지. 만약에 이 알파가 음수가 되면은 HT가 더 작은 근이 되니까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쵸? 이해됩니까 이거? 이런 상황들이 가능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가면은 4알파가 6이고 둘 곱하면은 3알파 제곱이 8 빼기 t입니다. 그럼 여기서 알파가 2분의 3이니까 넣으면은 4분의 9, 4분의 27이 8이 4분의 30이니까요. 32 빼기 t니까 t가 4분의 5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되는지 체크해야 되겠지. 넣어보세요. 4분의 5를. 그러면은 x, 아 근데 되겠네. 왜냐면 지금 들어가봤자 두 근의 합이 양수, 곱도 양수가 되죠. 그쵸? 그러니까 둘의 양이 저렇게 나오겠네. 그쵸? 그래서 되겠네. 그래서 두 개입니다. 근데 지금 t의 최대값이 large m이니까 여기 large m이고 여기 small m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f large m은 얼마예요? F8, 그쵸? 그러면은 8, 8, 64 빼기 8, 6, 48 더하기 8입니다. 그쵸? 그러면 16에다가 24네요. 그치? 그 다음에 f small m 는 f 4분의 5니까 16분의 25 빼기 6을 곱했어? 그러면 2분의 3, 5, 15인가요? 더하기 8이에요. 그렇죠? 아, 계산 짜증나네. 16분의 25 빼기 내가 8 곱해야죠. 8, 5, 40, 8, 1, 8 더하기 16 곱해야죠. 6, 8, 48, 1, 8, 8 이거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16분의 33인가요? 맞아요. 그러면은 답이 어떻게 됩니까? 2 곱하기 24 곱하기 16분의 33이 되겠네요. 그렇지? 그러면은 8을 하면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입니다. 또 2도 약분돼. 그럼 답은 99가 나와요. 그렇죠? 여기 답. 여기까지 해놓고 틀린 거 아니겠지? 계산 실수예요? 계산 잘해야 됩니다. 알겠지? 7번이 7번, 그지? 아, 여기 조금 엄밀해야 되는데 xy에 대한 연립방정식 x제곱 더하기 2x 3xy 더하기 2y제곱은 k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y 요거랑 y제곱 더하기 xy 플러스 3k는 ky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이게 오직 서로 다른 두 쌍의 해다. 두 쌍의 해를 갖는다. 그렇게 하는 모든 실수 k의 합.
이게 large m이잖아. 이때 C large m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입니다. 그쵸? 맞아요, 이거. 한번 보자고. 이게 지금 일단 연립 2차 방정식이잖아, 그치? 그럼 당연히 우리가 매뉴얼대로 하면 일단 인수분해 되는 게 있는지 찾아야 되겠죠? 인수분해 되는 게 있죠, 그죠? 위에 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인수분해 하면은 이쪽은 x 플러스 y 곱하기 x 플러스 2y 빼기 이 넘겨요, 그쵸? 그러면 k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y는 0이잖아. 그래서 인수가 되죠. X 플러스 y 곱하기 x 플러스 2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은 0. 그렇죠? 맞아요, 이거? 그러면은 푼다고 치면은 당연히 뭐예요? X가 마이너스 y일 수도 있고 x가 마이너스 2y 플러스 k 플러스 1일 수도 있어요. 그죠? 둘 다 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대입하고 요것도 대입하고, 그치? 이렇게 가는 거죠. 당연히 아래식에다가. 그러면은 아래식에 일단 k가 없는 얘부터 대입해볼게요. 그럼 이제 x에다가 마이너스 y 대입합니다. 그럼 y제곱 빼기 y제곱 플러스 3k는 ky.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 지워지고, 그렇죠? 그럼 넘겨가지고 인수분해하면 k 곱하기 y 빼기 3은 0이 나오는데 여기서 k가 0이거나 y가 3이잖아, 그치? 근데 k가 0이면 안 돼요. 그쵸? 왜냐면은 일단 결론적으로 뭐예요? 이 연립 2차 방정식이 오직 서로 다른 두 쌍의 해가 나와야 되는데 k가 0이면은 y가 모든 실수가 되면서 이쪽이 뭐예요? 벌써 순서쌍이 무수히 많아지죠. 그쵸? 안 되겠죠? K가 0이면 절대 안 되고 y가 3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예요? K가 0이 절대 아니고 그리고 y가 3이어야 돼요. 그러면은 x는 마이너스 y니까 x는 마이너스 3이겠죠. 그치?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3,3이라는 한 쌍의 해가 일단 나옵니다. 1번에서. 그쵸? 확정적으로 나와요. 그죠? 이해됩니까 이거? 그러면은 두 번째도 당연히 대입할 수 있을 텐데 이걸 대입했을 때는 뭐예요? 뭐 한 쌍의 해만 추가로 나오거나, 그치? 뭐 그런 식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대입을 한다는 얘기죠. x에다가 어떻게 됩니까? y제곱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y 더하기 3k는 ky예요. 그죠? 그러면은 지금 얘랑 얘가 지워지죠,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y 더하기 3k는 0이에요. 요게 마이너스인 게 거슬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은 y제곱 빼기 y 빼기 3k는 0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그죠? 근데 이것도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일단 그러면 가능한 케이스가 오직 서로 다른 두 쌍이가 나오려면은 얘가 중근일 수 있겠죠. 그지? 두 케이스가 있고 혹은 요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왔는데 그 실근 중 하나가 y가 3이고 거기에서 1로 넣어가지고 x 구했더니 x까지 마이너스 나오는 거야. 이러면은 두 쌍이 나오지만 하나가 겹치면서 최종적으로 합치면 서로 다른 두 쌍이죠. 그렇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죠? 쉽지 않아 보이겠지만 그럴 수도 있잖아. 그렇지? 이런 모든 가능한 케이스를 다 따지는 거죠. 그렇죠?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1번 케이스는 중근입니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아, B 제곱 마이너스 4AC죠. 이게 0이다. 그럼 K가 뭐예요? 마이너스 11분의 1이에요. K가 마이너스 11분의 1 넣으면은 혹여나 얘가 얘랑 겹칠 일은 절대 없죠. 그죠? 누가 봐도 Y3 절대 안 나옵니다. 그치? 중근인데. 그러니까 될 거 같고, 그지? 두 번째 케이스는 얘가 이제 y가 3을 들어가는 거야. 그죠? 그래서 대입을 하면은 9 빼기 3 빼기 3k가 0이다. 이러면은 일단 k가 얼마예요? 2예요. K가 2인데 이것만으로 얘는 아직 확정이 아니죠. 그렇죠? 체크를 해봐야 돼. 그치? K가 2예요. 그러면은 일단 두 가지가 돼요. K가 2면 일단 x가 마이너스 2y 더하기 3 되겠죠? 그리고 k가 2면은 넣으면, 예를 들면은 y제곱 빼기 y 빼기 6은 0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한번 두 쌍을 다 구해봅시다. 그럼 인수분해 하면은 y 플러스 2 곱하기 y 빼기 3이 0이야. 그렇죠? 그러면은 한 개는 y가 마이너스 2고 한 개는 y가 3이란 말이죠. 그러면 x는 y가 마이너스 2면은 7이에요. 그렇죠? Y가 3이면 x가 마이너스 3입니다. 어? 그럼 이게 뭐예요? 지금 딱 겹치네, 깔끔하게. 그치? 이러면 또 가능해요. 그쵸? 가능합니다. 이러면 이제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까지 확인했을 때. 이게 만약 x까지 완벽히 같게끔 겹치지 않았다면 아니죠. 그쵸? 근데 겹쳤으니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함정이죠. 보통 겹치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겹치게끔 설계한 겁니다. 문제가 지금. 이거 체크 안 하면 틀리게끔. 알겠지? 그래서 이 두 개가 더한 게 라진인 거죠. 이해됩니까 이거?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 그러니까 항상 이제 우리가 그 모든 케이스를 다 아울러 좀 정교하게 해석하는 거를 연습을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렇지 않으면은 이런 함정에 딱 당합니다.
11번이요.
11번 봅시다 한번. 지금 1부터 2에서 Y는 x제곱 빼기 ax 더하기 4분의 a제곱이잖아요. 이거 x 빼기 2분의 a의 제곱 플러스 b죠. 그쵸? 이거의 최소값이 3이다. 이 3이라고 딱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렇죠? 그렇게 하는 두 실수 ab에 대해서 2a 더하기 b의 최대값, 이게 large M1 마이너스 2a 더하기 b의 최대값이 large M2예요. 이때 M1하고 M2를 각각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입니다. 그렇죠? 맞습니까 이거? 이 문제 어떻게 되냐면 봐봐. 보세요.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당연히 지금 이 최소값을 따지려면은 이 축이 지금 2분의 a인데 축이 여기 있을 때, 요 안에 있을 때, 요 바깥에 있을 때 세 가지로 쪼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야 최소값이 바뀌죠, 그렇죠? 이게 됩니까 이거? 그지? 정확히 최소값이 바뀌는 딱 구간별로 쪼개보잖아, 그치? 그러면은 첫 번째, 요게 이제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첫 번째는 축 2분의 a가 1보다 작을 때예요. 한마디로 a가 2보다 작은 상황. 이 상황에서, 그렇죠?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된단 말이죠. r을 물어보니까. 그러면 1을 대입했을 때가 최소예요, 그렇죠? 그치? x에 1을 대입한 값이 3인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인 거예요. 그렇죠? 그럼 b가 어떻게 돼요? 이거인 거죠. 그렇죠? 맞아요? 이제 a가 2보다 작을 때. 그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축이 이제 1하고 2 사이 낄 때. 즉 한마디로 a는 2부터 4까지죠. 이때는 최소값이 뭐예요? 2분의 a를 대입했으니까 최소값이 b입니다. B가 3이에요. 그렇죠? 언제? A가 2부터 4예요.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그러면 축이 이제 2보다 클 때, 즉 한마디로 a가 4보다 클 때를 뜻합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2를 대입했을 때가 최소값이에요. 그렇죠? 2를 대입했을 때가 3입니다. 그래서 이거예요. 그치? 그러면 이걸 넘기면은 이거예요. 언제 A가 4보다 클 때. 이게 나옵니다. 지금 뭐예요? B가 A에 대한 함수가 돼요. 이렇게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최소값이 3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B가 A에 대한 함수가 되는 거야. 이해됐죠? 내가 M1만 한번 구해볼게요. M1. 그치? 그럼 2A 더하기 B도 어떻게 돼요? 이것도 A에 대한 함수죠. 여기다 뭐 2A 더해봤자 지금 전개하면은 얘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A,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니까 플러스 2인가요? 그치? 이렇게 되고 얘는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2A죠? 이거 마이너스 4 더하기 3이니까 마이너스 1인가요? 그죠? 이렇게 되니까 여기다 일단 2A를 더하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다 2A 더하면은 여기다 2A 더하면은 2A 더하기 3 되겠네요. 여기다 2A 더하면은 이해 됩니까 이거? 이렇게 되는 거지. A에 대한 함수예요. 그럼 여기에서 최대값을 구하면 됩니다. 그치? 그러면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관찰해보죠. 축이 얼마죠? 6인가요? 그치? 얘는 축이 8이죠. 그쵸? 맞습니까 이거? 그러면은 지금 얘는 2까지잖아. 그치? 축이 6에 있잖아요. 그죠? 그럼 올라오다가 2에서 멈추겠죠. 그죠? 축까지 못 가고, 그치? 그 다음에 2a 더하기 3, 2부터 3까지는 2a 더하기 3이니까 기역에 2로 쭉 올라갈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얘 축이 8이니까 더 올라가다가 8에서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죠? 여기가 얼마예요? A가 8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전체 함수 최대값은 여기다가 8을 대입한 값인 거네. 그치? 이해됩니까? 그래서 M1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8 대입하면 돼요. 마이너스 4분의 8, 8, 64 더하기 4, 8, 32 빼기 3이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16이니까 16, 15네요. 그쵸? 그래서 M1이 15예요. M2 구할 수 있겠어요, 이제? 이 B에다가 요거에다가 이제 이번에는 마이너스 2a를 빼면은 마이너스 2a 더하기 b라는 또 새로운 함수가 나오지. 이것도 a에 대한 함수예요. 그렇죠? 전체에서 최대값 구하면 되는 거야. 그치? 관찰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죠? 이런 형태의 문제. 이거는 사실 중간고사에서도 나올 수 있었던 문제인데, 기말에서 나올 수 있어요. 이게 부등식이면 또 부등식으로 볼 수 있고 방정식, 2차 함수면 또 2차 함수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됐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가 있다는 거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겠죠.
30,
질문? 몇 번?
10번.
10번? 10번 볼까요? 10번? 지금 2차 함수 fx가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래요. 근데 a가 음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2ax 플러스 9래. 이렇게 있는데 이 둘이 교점 PQ래요. 그죠? 근데 이때 ABC가 유리수라고 합니다. 이때 A 플러스 F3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예요. 조건 가. P의 x좌표가 1 빼기 루트 5이다. 조건 나. 마이너스 5부터 5에서 fx의 최대값이 13이다. 이게 해석을 우리가 이제 논리적으로 잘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fx하고 얘인데 a가 음수야, 그쵸? Fx는 위로 올라옵니다. 그죠? 그럼 a가 음수니까 이 마이너스 2는 오히려 양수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가는 함수예요. 그래프예요. 그지? 그럼 p가 조건 가예요. ABC가 유리수란 건 왜 좋겠어, 그쵸? 그럼 P의 x좌표 1 빼기 루트 5면은 Q의 x좌표는 뭐예요? Q의 x좌표는 뭡니까? 1 플러스 루트 5죠, 그쵸? 이건 당연히 알겠죠? <laughs> 켤레근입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가 P고 여기가 Q, 이게 확정이에요, 그쵸? 맞지? 여기까지 이해되죠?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5부터 5에서 fx의 최대값이 13이다 이렇게 되잖아, 그쵸? 그죠? 그러면 조건 가를 해석을 잘 해야 돼요, 그쵸? 조건 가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조건 가에 의해서 두 연립을 하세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마이너스 2ax 플러스 9예요. 넘깁니다. 그러면은 ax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2ax 더하기 c 빼기 9는 0의 두 근이 뭐예요? 1 플마 루트 5인 거죠. 그렇죠? 맞습니까 이거? 그러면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플러스 2a가 두 근의 합 2죠.
그 다음에 a분의 c 빼기 9가 두 근의 곱 마이너스 4죠. 그렇죠? 이게 괜찮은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 얘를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B 플러스 2a가 마이너스 2a니까 b가 마이너스 4a예요. 그렇죠? 얘는 c가 마이너스 4a 플러스 9입니다. 이게 이제 조금 가의 정체지, 그치? 맞습니까? 그럼 이렇게 되면은 fx가 어떻게 돼요? Ax제곱 빼기 4ax 빼기 4a 플러스 9가 된단 말이에요. 그쵸? a는 음수고. 그죠? a만 나오면 다 구해지는 상태인데 여기서 조건 나를 이제 읽을 수 있지, 그지? 왜? 축이 확정되거든. 그죠? 축이 2예요. 위로 볼록이야. 그럼 당연히 뭐예요? F2가 13인 거죠. 조건 나의 그죠? 그럼 이제 A가 구해지겠네. 그럼 끝났네, 그죠? 이해됩니까 이거? 이게 논리적으로 지금 내가 뭐 되게 창의적이고 뭔가 저런 거 어떻게 떠올리지라는 거 한 개도 없었잖아, 그치? 그냥 이런 거 잘해야 돼. 일단 이런 걸 잘해야 점수가 확 올라가요. 알겠지? 그리고 처음 보는 형태도 논리적으로 잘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x에 대한 연립방정, x, y에 대한 연립방정식 x제곱 더하기 2y제곱 k 플러스 1 x 플러스 y 요거랑 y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3k는 ky다. 그쵸? 이게 오직 서로 다른 두 쌍의 해만 가능해요. 그쵸? 이것만 같도록 하는 모든 k의 합, 실수 k의 합이 large m이라 하자. 이때 12 large m의 값을 구하셔야 되는, 그쵸? 맞습니까? 이게 연립 2차 방정식이죠, 그쵸? 당연히 일단 처음에 딱 보면은 뭐야? 인수분해 되는 게 있는지 먼저 찾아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되죠, 그죠? 위에 게 됩니다. 그치? 이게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그치? 그러면은 당연히 어떻게 돼요? 1차식이 두 개가 유도됐으니까 x가 마이너스 y 이거나 x가 마이너스 2y 플러스 k 플러스 1이죠. 그치? 그럼 당연히 이 두 개를 요 아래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푸는 거죠. 두 번 다.
맞습니까 이거? 대입을 합니다. 그럼 일단 얘부터 대입하자. 확정이니까 대입을 하면은 어떻게 돼요? Y제곱 빼기 y제곱 더하기 3k는 ky다. 네. 그러면은 얘가 지워져요. 그래서 넘겨가지고 인수분해 하면은 k y 빼기 3은 0이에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k가 0이거나 y가 3일 텐데 k가 0이면 안 되죠. 그렇죠? 지금 왜냐면은 오직 서로 다른 두 쌍의 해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k가 0이면 얘가 지금 해가 무수히 많다 되니까 절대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k가 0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y가 3이다. 이 두 개 알 수 있는 거죠. 그치? 그리고 y가 3이면 뭐예요? X가 마이너스 y인 상황이니까 x가 마이너스 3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쌍이 확정적으로 나와요, 지금. 그죠? 이 상황에서 두 번째 대입도 또 가야 되는 겁니다. 상황적으로, 그치? 그럼 두 번째 대입을 해요. 그러면 y제곱 빼기 2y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y는 ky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지금 얘랑 얘가 지워지고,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아 잠깐만, 더하기 3k를 더하기 3k를 빼먹었네요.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y 더하기 3k는 0인데, 근데 일단 여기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1이 마음에 안 드니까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y제곱 빼기 y 빼기 3k는 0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맞습니까 이거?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서로 다른 두 쌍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한 쌍은 이미 나와 있어. 중근이에요, 그렇죠? 중근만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케이스를 다 아울러야 돼, 항상. 중근은 당연히 되지, 그치? 중근이면 당연히 돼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k가 마이너스 12분의 1인데 이게 들어가면은 요근이 얘랑 겹칠 일이 절대 없죠. 딱 봐도, 그치? 그러니까 되죠. 됩니다. 근데 두 번째 케이스가 있죠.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한 근이 얘랑 같아지면 그래도 전체적으로 서로 다른 두 쌍이네요. 그치? 물론 쉽지 않아 보이는데 있을 수 있잖아, 그치? 체크를 해야죠. 혹시나 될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는 뭐예요? Y가 3이 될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9 빼기 3 빼기 3k는 0이니까 k가 2예요. K가 2인데 이 2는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그치? 체크를 해봐야죠. 한 쌍이 2가 되는지, 그치? 맞죠? 그래서 k가 2면은 일단 두 개가 성립해요. 일단 x가 뭡니까? X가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이고, 그치? 그리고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 y제곱 빼기 y 빼기 6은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y 플러스 2 곱하기 y 빼기 3은 0이니까 Y가 하나가 마이너스 2고 하나가 3입니다. 그럼 x는 7이죠. X는 마이너스 3이네요. 그쵸? 어? 그럼 이게 뭐야? 같아졌네. 그치? 이러면 돼요. 됩니다. K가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하고 얘를 더한 게 large M인 거죠. 이해돼요, 이거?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요게 이제 함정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건 뭐예요? 아, 항상 모든 케이스를 완벽하게 다 아우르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되게 정교하게 둬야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내가 봐도 여기까지 풀었을 때, 아, 이거 되겠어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럼에도 체크를 해야 돼요. 되도록 좀 대놓고 설계한 거죠. 아, 이거 안 따지면 틀리게끔. 이런 문제 낼 수 있습니다.